자, 구월 사일 첫째 주일에 우리 오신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광고 시간이 없었으니까 우리 옆 사람들에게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설교를 삶은 곡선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전하는 이 설교의 패턴은 평소와는 다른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집중을 하셔서 좀 이렇게 주의 깊게 들어주십사 부탁을 드립니다. 어느 도시 문명의, 문명의 혜택을 받고 살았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그 도시의 문명을 떠나고 싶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골에서 도시 문명으로 도시로 날아 들어왔지만은 그는 휘황찬란한 도시 문명에 만족할 수가 없었고 그곳으로부터 자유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다고 그가 자연인이 되고 싶어 홀로 산속에 들어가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 문명은 강자들이 전쟁을 통해 이뤄낸 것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강자가 약자를 탈취하여 얻은 문명이 아닌 사람이 사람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세상을 가슴에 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런 포악한 이름으로 포장된 문명으로부터의 탈출, 자유를 꿈꾸는 사람으로 살고 싶었다는 겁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그는 천둥처럼 결단하고 문명으로 휘황찬란했던 자기 나라, 자기 고향, 자기 친정을 번개처럼 떠나버렸습니다. 그가 고국을 떠난 후부터 일어난 일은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방랑자로 살아야 했고 외톨이로 살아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미친 열정에 사로잡혀 인생을 탕진한다고 손가락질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추구한 길을 걸어가는데 아무도 그에게 도와준 이가 없었고 그 어떤 이도 이 사람의 열정에 힘을 보태주지 않았지만 그는 스스로 홀로 혈혈단신으로 자기 안에 있던 그 원대한 꿈, 문명이 일으킨 포악한 뒷모습을 떠나고 새로운 세계를 만들겠다는 그 열정을 지울 수가 없었던 겁니다. 지치고 힘들 때마다 떠나온 조국, 떠나온 고향, 떠나온 친족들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새로운 미래를 향한 뜨거운 열정 때문에 보이지 않는 자기의 미래를 마치 정글을 헤쳐가듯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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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갔습니다.
그렇지만 그에게 늘 방랑의 고통과 외로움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문명 속에서 보지 못했던 수많은 것들이 보이기를 시작하고 느껴지기를 시작하고 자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문명국에서는 초라해 보일 수 있었던 것들이 귀하고 소중하게 보이기를 시작한 겁니다. 땅바닥에 기어가는 작은 벌레 하나도 그는 어느 날부터 소중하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목마르고 지칠 때 정말로 볼품없던 지나가던 촌부가 한 잔의 물을 건넬 때 그 마시면서 그 촌부는 초라했던 사람이 아니라 천사처럼 그에게 보이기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도시와 문명 속에서는 서로가 경쟁과 비난의 대상이었지만 세상을 돌아다니다 보니 사람들이 느껴지기를 시작하고 보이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뭔가 모르게 점점 더 깊어져 갔고 자기 안에 별들이 빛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갑니다. 두 발바닥은 모래바람 흙먼지를 밟으면서도 찢어진 상처 흔적으로 가득했지만 새로운 세상을 향한 열망이나 열망이 나이를 먹어가면 갈수록 더 강해져가고 더 깊어져가는 자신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슴을 가득 채웠던 새로운 세상을 향한 그 열정 속에 늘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 그의 가슴을 고동치고 있었고 별빛처럼 빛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그는 백 년의 세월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으로 정착한 곳에서 그동안 방랑의 길, 외로운 길, 그러나 문명을 뒤로한 채 참 인간이 살 수 있는 길, 신의 음성을 따라 살았던 그 마지막 정착지에서 백 년의 삶을 회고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밟았던 곳곳은 그에게 가시밭길이었지만은 이제는 별빛처럼 초롱초롱한 빛나는 지도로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그가 잠을 못 자고 하나님이여 주신 음성을 따라 살겠나이다 울부짖었던 그 순간순간들은 이제 백 년이 지난 이후에 그에게는 암흑을 가르는 한 줄기 빛처럼 빛나는 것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칠십오 살에 떠났던 그의 발걸음이 백칠십오 세가 되어 멈추었을 때쯤 자기 머릿속에 생각했던 이상, 비전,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직선처럼 느껴졌지만 실제 그의 삶은 돌고 돌고 제자리가, 제자리 걸음과도 같은 곡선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 곡선의 자기 인생, 지그재그 같은 그 인생, 때로는 무너져서 앞길이 막히고 때로는 갈 바를 모르고, 때로는 가졌던 재산을 잃고, 때로는 자기 가족을 위험에 처하기도 하고, 그 실패 인생 때마다 다시 일어섰던 그 지그재그 인생이 자기의 삶을 마지막까지 인도해 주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그에게 이런 생각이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 머나먼 애굽에까지 내려갔다 가축이 늘어나고 심지어 은과 금까지 얻어 다시 그곳을 떠나 소돔 땅 근처 베델까지 돌아왔던 날이었습니다. 그 베델을 떠날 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베델에 다시 돌아왔을 때 그에게 롯이란 조카 하나가 있었는데 가축이 늘어나고 은금이 일어나고 부가 일어나니 서로 간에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조카를 불러놓고 이제 더 이상 너와 함께 하기가 어렵겠구나. 친족이지만 서로 이별을 해야 평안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우리 앞에 땅이 있으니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할 것이고 너가 좌하면 나는 우를 택할 테니 너가 우선 선택권을 가지고 택하라 했던 일이었습니다. 백년의 방난 인생 말년에 수십 년이 전에 일어났던 이 일이 떠올라 그는 그 순간에 씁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앞에 보이는 물이 넉넉한 초지를 택했던 그 조카는 얼마 후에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와 그 도시를 파괴할 때 그는 그 가졌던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자기 가족들까지도 다 잃어버리는 그런 초라한 인생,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초지가 아니고 갈 곳이 없는 길을 택하던 이 자기 자신은 마지막 백 년이 지난 이후에도 생존하면서 자기가 처음 출발했던 그 초지 일관의 삶이 변하지 아니하였고 그곳에서 자기의 삶을 완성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는 과거를 되돌아보며 씁쓸한 미소를 지었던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저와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인생 도전에서 우리의 삶을 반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그 부름에 순종하여 자기 고향, 자기 친척, 자기 나라를 떠났고 탈출했고 가출, 국출, 친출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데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아브라함처럼 떠나지도 못하고 순종하지도 못하고 하나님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 이렇게 살지 않는다는데 아브라함과 우리의 격차는 너무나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그 부름에 순종하여 자기 고향 친척 조국을 떠났던 이 단순한 마디 한마디에 우리는 엄청난, 우리가 헤아리기 어려운 이야기들이 들어있음을 알게 됩니다. 모르겠어요. 제가 여러분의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이 문장 하나 속에 감춰진 우리 민들레 교우들에게만 주고 싶은 비밀스런 내가 깨달은 그 간직하고 싶은 메시지, 아브라함의 개척정신, 모험정신, 제국의 모순과 불의에 항거하여 자유를 찾아 나섰던 선각자의 모습이 이 말씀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만 초대교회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메시아, 하나님의 나라, 이 부조리한 세상, 팍스 로마나라고 매 신문마다 언론마다 다 떠들어대는데 길은 로마가 아니라 로마를 통해서 노예는 더 길어지고 로마를 통해서 빼앗긴 것은 더 많아지며 로마를 통해서 죽어가는 이들은 더 많아지고 로마의 도상 안에 십자가에 달려 죽은 수, 수많은 노예들의 피 흘리는 음성은 매일마다 끊이지 않고 더해가는 그 세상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 세상의 나라, 로마가 아닌 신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렸던 사람들 때문에 초대교회가 일어나서 저와 여러분의 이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많은 믿음의 생활을 하지만은 이 믿음 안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열정이 얼마나 살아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육천 년 전의 일이기 때문에 팩트보다는 은유로서 우리의 삶에 어마어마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해하기 쉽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가야 할, 지시할 땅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그것이 직선인 줄로 착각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어머니 뱃속에서 부름받았습니다. 십 대 때 부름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양 이 꼴로 왜 저는 살아갑니까? 하나님 왜 저에게 고속도로를 주지 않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항변할 때가 많습니다. 그 항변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신앙적 사실을 우리는 직선으로 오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십팔 번지가 뭡니까? 나는 하나님께 응답받은 게 없어.
부요한 날에 살면서도 나는 가난해 더 큰 집을 가져야 해, 더 부자여야 돼, 이 이념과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 찬 것을 우리는 자유할 수 없고 떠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의 삶의 노정을 깊이 살펴보면 그의 삶은 곡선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지시하셨습니다. 끊임없이 나타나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다 직선이 아니라 곡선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기간이 백 년이었습니다. 언제는 아들을 주신다 했지만 얻은 것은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이었던 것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무엇이 있었습니까? 주신 이스마엘도 충분하고 필요하고 필요 충분 조건을 다 갖춘 것인데 하나님은 아니다 합니다. 이 아니다라는 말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남을 제거하고 혐오하고 부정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다른 사람에게 일차적으로 흘러가야 된다는 그런 선택의 메시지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을 향하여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나는 너가 좌하면 나는 우하리라 곡선을 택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늘 뺏기고 늘 도망가고 늘 옮기고 늘 이등자리를 차지했지만 차지하며 살았지만 그는 끝내 브엘세바에 정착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제국이 강요한 신이 아니라 참 삶을 만드시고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세상을 찾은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그가 백 년 동안 갔던 길은 정착의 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처럼 안락의 길이 아니라 제국이 부여한 그 안락함은 거짓이라는 것을 깨닫고 자각하고 백 년 동안의 방랑의 길을 걸었는데 그 길이 참 길이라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이 곡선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그 어마어마한 위대한 노정이 훗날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섬기는 이정표가 되고 영적 지피에스를 줘서 오늘 우리는 창세기를 다시 묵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롯은 늘 직선적 삶을 살았습니다. 양보를 몰랐고 남에게 아량을 베풀 줄 몰랐고 자기를 도와준 삼촌을 몰랐습니다. 자기 아버지 먼저 떠나버리고 고아로 남았을 때 삼촌이 그를 거두어 주었고 삼촌이 그를 아버지가 되어 살려주었고 아브라함이 삼촌으로서 그 어린 조카를 자기 자식처럼 지켜왔지만 그는 자기만을 위하고 자기 성공만을 위하고 자기 부만을 위했기 때문에 직선의 길을 택했지만 그의 말년이 어떻게 됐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저 다른 나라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교회가 너무나 어려워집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장만을 직선적으로 외치다 보니까 신앙은 떠나고 조카로처럼 불평과 불행과 열심히 살아도 가슴은 찢어지고 심령은 찢어지고 수많은 재물을 모아도 불행이란 사슬에 매여서 헤어날 줄 모르는 영적 노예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산업혁명 이후 기술 문명은 직선을 추구했습니다. 모든 구불구불한 길들을 자동차나 기차가 다니도록 다 직선으로 만들었습니다. 앞에 산이 막으면 굴을 뚫어버렸습니다. 우리는 그 기술을 찬양하며 손뼉을 쳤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졌습니다. 사유, 살아가는 태도, 정치, 경제, 교육, 심지어 종교까지도 모든 면에서 직선적 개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성공이 필요하고 부흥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는 이 사랑의 마음, 믿음의 마음, 그 풍성한 마음, 그것이 아니라 교회를 지어놓자마자 빨리 부흥해야 한다는 직선적 사고 개념 속에 주님이 언젠가 없어져 버리고 우리는 우리의 업적을 공로를 자랑을 하면서 인간의 위대성을 자꾸 말하려고 하다가 실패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제가 언젠가 어떤 사람에게 글을 써줄 때 책 타이틀에, 그, 그 노트의 타이틀에 이런 얘기를 적어. 산을 올라간 사람은 내려오지만 산 속으로 들어간 사람은 나오지 않는다. 여러분, 왜 기도하십니까? 왜 열심히 살아갑니까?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곡즉전이란 말이죠. 곡은 굽어 있단 말이에요. 전이란 말은 온전하단 말이에요. 굽은 것이 온전하다는 얘기예요. 노자의 도덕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위대한 말입니다. 성경에서도 그 길을 얘기합니다. 그걸 지혜라 했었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길, 구원의 길, 사랑의 길은 주님이 곡선의 길 가다 죽어서 성공하고 아빠 찬스를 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 말미암아 멈추어진 것 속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돌아가는 길 조금 부족하고 늦어도 괜찮아, 다 괜찮아. 처절하게 실패해버린 자기 아들, 딸들을 두고 괜찮아, 괜찮아, 다시 일어날 거야. 저와 여러분 부모 되기 때문에 그 말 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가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로 할 수 있어요. 오늘날 아이가 태어나면 장애 아들이 평균적 몇 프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을 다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가 무슨 저주를 받아서 이런 아이를 내게 주셨나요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십자가에 죽어서 아무 능력도 발휘할 수 없는 그 아들 예수님을 성령으로 붙들고 울었던 그 아버지 하나님, 그 힘을 제게도 주시옵소서. 이렇게 곡선의 삶 살아가기가 쉬울까요?
신앙은 곡선입니다. 그리고 곡선이 우리를 아름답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면 태극기도 곡선이잖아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함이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사랑은 이런 곡선의 아름다움이지 않겠습니까? 기계는 직선을 추구합니다. 제국은 곡선을, 직선을 추구합니다. 내 말 들으라는 독재자들은 직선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살아가는 길은 그 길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삶, 그 삶은 아브라함과 같은 인생 노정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 늘 쫓기고 도망가고 양보하고 방랑했지만 그 안에서 이글거렸던 하나님의 부름, 제국이 주는 문명의 부조리를 넘어서서 그것을 깨닫고 자각하고 참 사람이 되고 참 신을 믿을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가는 길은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고 모든 곡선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가면서 자기 안에 영롱하게 빛나는 이 별빛, 그리고 현실을 분별하는 그 깨달음, 자각, 도시와 문명의 제국 안에서 벌어지는 이 모순이 아니라 구원이 있고 진리가 있고 내가 아니라 남을 살릴 수 있는 그 정치, 그 경제, 그 신앙, 그 복음, 이런 것이 있는 곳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처럼 저와 여러분을 복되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아프셨습니까? 실패했습니까? 잃었습니까? 그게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아름다운 곡선을 만들어내기에 자기 자신을 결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